자, 이제 저는 또 특징주 브리핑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두 종목 준비를 했습니다. 일단 월트 디즈니입니다. 오늘에 있어서 실적, 가장 중요했던 이제 실적을 발표한 기업인데요. 일단 정규 시장에서는 0.5% 하락을 했는데 실적을 발표한 이후에 시간 외 거래에서 7% 넘게 급락을 했습니다. 사실 10% 넘게 급락하는 것까지도 제가 봤었는데 그나마 낙폭을 조금 줄인 건데요. 대체 뭐가 어떻게 나왔길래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. 자, 디즈니 같은 경우에는 지금 7월에서 9월이 4분기 실적이거든요. 2022 회계연도. 자, 매출이 약 2억 달러 정도 나왔습니다. 시장에서는 212억 달러로 예상을 했으니까 시장 예상치보다 약 5% 정도 이제 덜 매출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그리고 EPS도 0.3달러 기록을 했는데 시장에서는 이게 0.55달러로 생각을 했으니까 수익성이 상당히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실 가입자 우리 되게 중요하게 여기잖아요. 디즈니 플러스의 신규 가입자가 이 4분기에만 1210만 명이 늘었습니다. 넷플릭스가 같은 기간에 240만 명 증가에 그쳤으니까 사실 옛날 같았으면 이게 엄청난 호재로 작용을 했을 텐데 지금 시장에서는 요 가입자보다 그래서 수익성이 어때, 매출이 어때에 더 주목하다 보니까 이제 밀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지금 디즈니에는 디즈니 플러스 외에도 훌루라던가 ESPN이 있잖아요. 다 합친 신규 가입자는 1460만 명 증가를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하지만 뭐 오늘 이 장에서는 이게 큰 호재로 작용하지 못했다라는 거 좀 아쉬운 대목이고요. 그리고 디즈니가 대신에 내달 8일부터 광고 요금제 출시하면서 기존의 요금들도 다 인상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2분기부터는 우리가 실적 개선이 될 거야 라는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. 그러니까 2분기라고 한다면 내년 1월부터 3월까지 요때부터 이제 실적 개선이 될 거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또 한 번 실망을 줬습니다. 우리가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높은 한 자릿수 대, 그러니까 뭐 높은 이러면 뭐 한 자릿수 대 후반이니까 뭐 8, 9% 이 정도가 될 텐데 이 정도 성장 기대해라고 했는데 월가에서는 매출은 14%, 영업이익은 18% 성장을 기대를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것마저 이제 기대에 못 미치면서 많이 하락을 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무엇보다 전반적으로 실적의 이 실망감이 이 스트리밍, 미디어나 엔터테인 이쪽에서 좀 마이너스가 좀 컸다라고 좀 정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두 번째는 루시드입니다. 뭐 전기차 제조사고 뭐 제2의 테슬라라는 수식어도 붙었던 루시드인데요. 정규 거래에서는 2.5% 내렸고요. 3분기 실적을 발표한 후 시간외 거래에서 12% 가까이 급락을 했습니다. 자, 일단 실적부터 또 정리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. 일단 매출과 주당 순이익 모두 다 전망치를 밑돌았습니다. 자, 매출 2억 달러. 근데 시장에서는 2억 한 1천만 달러 정도를 예상을 했었는데요. 다만 뭐 루시드에서는 또 이렇게 얘기했어요. 우리가 1년 전에 첫 자동차를 이제 생산을 했는데 그때 우리 매출 23만 2천 달러였어. 그거와 비교하면 우리 되게 잘했어라고 했지만 일단 예상 이 눈높이에 맞지 못했다라는 점. 그리고 이 3분기 때 생산량이 2282대로 전분기보다 3배 가까이 이제 늘었습니다. 그래서 당초에 계속 이야기했던 올해 총 6,000대에서 7,000대 생산 목표를 정했던 것을 우리는 이건 지킬 수 있을 것 같아라고 좀 이야기를 했거든요. 뭐 그래서 이런 거 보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시장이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좀 아주 깐깐하게 좀 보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우리 이제 이 생산 능력 확대를 위해서 뭐 공장 증설이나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신규 자금 조달 계획이 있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지금 최대 주주가 이 사우디의 국부펀드인데 약 60% 지분을 가지고 있거든요. 여기에 신규 투자를 포함을 해서 총 15억 달러의 자금 조달 계획을 밝혔습니다. 그러니까 사우디 국부펀드에서 한 9억 달러 정도 신규 투자를 하고 6억 달러는 유상증자를 통해서 이제 조달을 하겠다고 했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뭐 주가 가치 희석 뭐 이런 부분들이 또 약간의 우려가 작용을 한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지금 얘네는 에어 럭셔리 세단이 주요 모델인데 이제 럭셔리 SUV도 곧 출시할 예정인데요. 요게 지금 예약이 34,000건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예전에 이야기했을 때는 37,000건이라고 했는데 이게 조금 이제 좀 줄어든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. 다만 또 뭐라고 했냐면 지금 사우디아라비아 정부에서 우리한테 10만 대 구매하기로 합의는 했어. 근데 그거는 여기 넣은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루시드에서는 계속 장밋빛 전망을 얘기하는데 시장에서는 일단 좀 뭐 부담스러운 요인들에 더 주목을 한 것 같다. 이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